네, 안녕하십니까. 자, 이브이첨단소재 어, 바닥권 내려간다고 지금 많이들 이제 걱정을 하고 계실 것 같아요. 어, 많이 걱정하고 계실 것 같은데, 제가 이제 요거 반등 무조건 나온다라고 계속 말씀은 드리고 있죠. 근데 반등이 안 나오니까 좀 섭섭해 하시는 분들도 많으신 것 같고, 조금 이제 조급하신 분들도 많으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 준비 기간은 당연히 필요한 거다라고 생-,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준비 기간이 길어질수록 수익은 크게 난다. 그러니까 급등은, 급등은 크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만큼 오랫동안 기다린 만큼 자금들을 많이 모아갈 것이고, 그에 따라서 급등도 크게 나올 거거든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지금 들어오는 자금들 한번 계산을 해보세요. 실제로 들어오는 자금들 그 규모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리고 기관 투신도 보세요. 조금 조금 찔끔찔끔 들어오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요거 계산해보면 딱 나옵니다. 이천팔백팔십 주입니다. 계산해볼까요? 자, 지금 가격대 사칠칠오입니다. 자, 사칠칠오 곱하기 이천, 이천 개라고만 해볼게요. 끽해봐야 천만 원 들어왔어요. 천만 원. 지금 천만 원 들어왔는데, 천만 원, 그리고 여기도 천만 원. 여기는 공이 하나 더 붙었으니까 일억. 맞죠? 여기 위에는 한 오천억 그 정도 들어온 것 같아요. 보이시죠? 그러니까 지금 자금들 끽해봐야 천억, 아, 천만 원, 일억 뭐 요 정도 들어오고 있는데, 요거 가지고 지금 급등 만들어낼 수가 있겠냐고요. 시총은 삼천억짜리인데, 그러면은 삼십 개, 그러니까 즉 삼십억을 모아간다라고 해도 일억씩 삼십 일은 걸린다라는 거예요. 삼십억을 모으려고 해도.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기간이 좀 소요가 될 수밖에 없다고. 그러니까 요런 급등락 나오는, 나오는 부분 있죠. 요런 거는 제가 봤을 때 긍정적 신호예요. 왜 나오냐? 답답하니까 세력들도 빨리 자금을 모아야 가야 되는데, 요렇게 한 번씩 자금을 크게 집어넣어 버린다고. 이날 언제죠? 자, 팔월 사일입니다. 팔월 사일 들어온 물량들 체크해 볼게요. 보시면은 조금 더 큰 물량이 들어와 있어요. 일억에 네 배, 한 사억 정도 들어오니까 어떻게 돼요? 좀 찍히는 모습이 나오네요. 사억만으로도 지금 이렇게 어, 찔끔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십육 퍼센트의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부분이 나오더라라는 거. 그러니까 지금 세력들이 여기서 이제 뭔가 하나를 만들어내야겠죠. 왜요? 거래량이 만들어져야지.
보세요. 지금 싹 들어왔다가 금방 빠져버리잖아. 왜 그렇겠어요? 거래량이 안 터져주니까. 더 큰 거래량이 터져줘야지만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서 자금도 들어가고 그 흐름을 지금 만들고 있는 과정이라고. 제가 오늘은 그와 관련된 내용들 지금 세력들이 좀 흔들고 있는 내용들 좀 들고 와봤거든요. 잘 보시면은 자, 이브이 위에 뭐가 있죠? 그쵸? 이브이 위에 넥스턴 바이오 있고 그 밑에 또 미래산업이 낑겨 있습니다. 근데 요거 보시면은 처음에는 미래산업을 뭐 이브이 첨단 소재가 땡겨서 가져가는 것처럼 막 얘기를 하더니 하더니 지금은 어떻게 하고 있어요? 지금은 공동투자 집행한다 이런 식으로 내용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 차 바이오 그룹 계열사 차 헬스케어까지. 그러니까 자금줄을 돌려 막는 겁니다. 계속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그만큼 이제 이 세력들이 머리가 좋아요. 여기서 수익 보고 그 다음에 그 돈 나와가지고 그 돈을 최대한 넣는 거죠. 또 생각해보세요. 자, 내가 자금이 만약에 백이 있어요. 백. 백억이 있습니다. 자, 그 중에 넥스턴 바이오에다가 돈을 집어넣어요. 한 팔십억 가량. 그리고 이브이에다가는 한 이십억 가량을 넣습니다. 그쵸? 여기다가 한 십억 넣을게요. 그럼 요거 칠십억 정도 있겠죠. 자, 그러면은 미래산업으로 이브이 첨단 소재로 이번에 수익을 크게 냈잖아요. 넥스턴 바이오로 다시 자금을 옮겨 넣겠죠. 그 자금들로 뭘 할까요? 수익을 만들고 나오겠죠. 이번에 넥스턴 바이오 급등 나왔잖아요. 어, 재료 뭐 자기들이 원하는 거 아무거나 내보내면서 만들어냈잖아. 그리고 어떻게 해요? 그리고 이 자금들을 고스란히 바닥을 쓸고 있는 이브이 쪽으로 스물스물 넣는 겁니다. 어떤 식으로? 씨비 발행을 하거나 아니면은 전환사채에 대한 내용들로 미래산업 쪽이랑, 뭐 물론 미래산업 이번에 급등 나왔으니까. 그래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미래산업이 올라가면은 반대로 반대로 이브이가 떨어진다고. 미래산업이 오르면, 상승하면 이브이가 떨어진다 말씀드렸잖아요. 흐름이 거의 비슷하게 흘러가죠. 그러니까 여기 두 개 기업이 뭔가 경쟁사라서 그런 게 아니라 자금줄이 묶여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공동투자 집행하고 왜 이런 얘기 왜 할까요? 이 얘기가 과연 주가에 중요한 영향력을 미칠까요? 아니거든요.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자금들 왔다 갔다 하는데 잘 골라봐. 왜냐면은 이미 많은 사람들이 이브이, 넥스턴, 뭐 최대 주주가 누군지 다 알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는 사지선다를 주는 겁니다. 차헬스케어 투자할래, 넥스턴 할래, 미래산업 할래, 이브이 할래. 모르겠지. 우리는 이거 올릴 거야. 이거 올리고 나면은 또다시 이 돈 빼가지고 넥스턴 아니면 다른데 또 어디 있죠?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이렇게 만들어 버린다고. 그러니까 순서는 어쨌거나 이브이 첨단 소재 쪽으로 또 올 거라고요. 왜? 왜요? 이미 돌아가면서 급등락 만들고 있잖아요. 보세요. 넥스턴 올렸죠. 그리고 미래산업 한번 올렸다가 또 빠지고 있죠. 계속 왔다 갔다 한다고. 스튜디오 산타도 마찬가지로 올렸다 빼고 있죠. 그러면은 그 다음 차례는 누굴까요? 이브이라고. 어려워요 이게? 진짜로 이제 나온다니까. 제가 진짜 답답한 게 뭐냐면 진짜 나온다 나온다 하면 진짜 나오는데 많은 분들께서 오해를 하고 계시더라고. 제가 그래서 이브이 톡방에서 같이 보자고 말씀드렸잖아. 대응하자고. 이제는 이브이 톡방에서 제가 요거 종목들 또 따로 드릴 겁니다. 워낙에 답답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최근에 뭐 휴마시스라는 이런 종목들 사실 조금 드렸거든요. 어, 급등 나와서 이십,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만들어 드렸는데 앞으로는 요렇게 단기 종목들 드릴 건데 필요하신 분들은 들어오시라고. 물론 단기 단타 종목들만 따로 운영하는 톡방도 있어요. 하지만 이브이 톡방에서 일단은 추가 자금을 매수해야 될 거냐, 추가 자금이 있어야 될 거냐, 그거를 메꿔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단기 종목도 있다. 뒤에 보면은 그 내용에 대해서 자세하게 나눠놨으니까, 자세하게 또 말씀을 드려놨으니까 그거 보고 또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어, 톡방이 좀 어지럽다 하셔가지고 어지러우셔가지고 이 카톡방 말고 그냥 자료만 달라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 자료 어, 준비해 놨거든요. 어, 준비해 놨어요. 기업의 상세 자료랑 그리고 매수 매도 대응 가격들 계속 갱신을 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는데 우리는 그 상황 그대로만 따라가면 됩니다. 됩니다. 어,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수급만 따라가면 된다고. 지금 관련주들, 그러니까 즉 최대 주주와 자회사와 모회사로 엮여있는 지금 이 이브이 첨단 소재, 넥선, 바이오, 뭐 미래산업 등등등 해서 전부 다 급등락 나오고 있어요. 이브이 첨단 소재 지금 차례 다 왔습니다. 그러니까 뭐 무리하게 혼자서 막 매매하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 흐름만 쫓아가세요. 큰 흐름만. 결국에는 그 흐름이 주가의 수익률을 결정할 거고 그 수익률도 우리가 그 시점에 맞춰서 매도만 하면 되거든요. 그 흐름에 대해서 어떻게 보는지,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명분을 내세울 거라고. 그 명분에 따라서 우리가 움직이기만 하면 된다. 지금 명분 살짝 보여드릴게요. 명분. 아까 보던 거 이제 보시면은 리튬 관련주 막 약세라고 하는데 결국 리튬에 대한 내용들 나올 겁니다. 결국 보시다시피 매번 똑같은 얘기. 바로 어떤 거요? 탄산 리튬 초고순도로, 그러니까 저급 탄산 리튬을 초고순도 수산화 리튬으로 바꾸는 요 기술로 또다시 급등 만들 겁니다. 지금은 그냥 리튬 뭐 유통하고 뭐 이런 기업이다 요렇게만 생각하잖아. 근데 결국에는 요거 변환하는 기술, 요거 어디 쪽이랑 갈까요? 결국 엘지 쪽이랑 갑니다. 엘지 계열사 지속적인 관계 유지하고 있는 기업이 이브이 첨단 소재잖아요. 결국 나온다고. 어떻게? 바로 이렇게. 자, 상반기 영업이익 흑자 전환 성공했다. 요거 진짜 몇 분 전에 떴거든요. 불과 장 마감하자마자. 근데 요 내용 왜 나왔을까요? 이브이 첨단 소재 하면은 엘지 계열사인 거 누가 몰라요. 맞아요? 자, 그러면 이 내용이랑 엮어서 어, 엘지 계열사인데 어, 엘지 엔솔이 뭐 계약 늘어난다더라, 아니면은 엘지 쪽이랑 오랫동안 뭐 해오던 모 회사랑 지금 리튬에 대한 공급 얘기, 아니면은 공급에 대한 미팅 가져가고 있다. 딱 요거랑 엮어서 내용 내보내면은 그냥 주가 그냥 가버리는 거야. 지금 보시면은 어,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종목들 뭐가 있죠? 뭐 예를 들면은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과 함께하는 뭐 그런 종목들 전부 다 뭐 같이 한다, 대기업과 같이 한다면 급등 만들어 보이잖아. 그러니까 이브이 첨단 소재는 지금 꺼낼 카드가 너무나도 많다. 히든 카드가. 그러니까 우리가 요 흐름만 맞춰서 가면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뭐 그렇다고 해서 딱히 급락 나오고 하는 거 없잖아요. 오히려 영업이익은 흑자 전환 성공했다라는 요런 내용 내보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시간에 또 상승하거나 아니면 장전 시간에 또 좋은 흐름을 이어가면서 여러분들이 못 잡게끔 갭을 띄워버린다고. 그게 세력들의 작전이라고요. 그러면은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들 어떤 개인 투자자가 잡을 수 있겠어요? 그리고 중요한 건 더 뭐예요? 이렇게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조금만 빠지더라도 개인 투자 하시는 분들은 혹시나 또 이런 경험 때문에, 오랫동안 물려 있었던 경험 때문에 또 오랫동안 기다려야 될까 봐 그냥 조금만 수익 나도 팔아버린다고. 고점 가지도 못하고 고점 근처도 못 가보고. 그거 도와드리는 게 더 까치라고요. 진짜 오래 걸린다고 실망할 게 아니라 오래 걸린 만큼 더 크게 수익을 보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세력들이 준비한 만큼 우리는 보고 나오면 된다고. 손실만 안 보고 나오면 된다고요. 수익을 더 크게, 더 크게 보면은 더더욱 좋은 거고. 자, 그러니까 제가 자료, 톡방 전부 다 여러분들 도와드릴 수 있도록 이렇게 두 가지 방향성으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빠르게 결정을 좀 해주세요. 계속 뭐 여기서 지금 팔아도 되냐 뭐 이런 말씀 하시는데 팔지 마시고 추가 매수하시고 추가 매수하셔서 나중에 더 큰 수익 가져가셔가지고 나오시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대로 결국 수익 다 만들어냈던 영상들 다 남아져 있잖아요. 자, 여기까지 딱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 카톡방 한번 안내를 해드려 볼게요. 어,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사칠구오 공일이칠 번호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단타 카톡방 어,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실시간 어, 대응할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나 급등락이 많이 나오는 그런 장세이기 때문에 어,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종목들 보면서 어, 내가 좀 잡았으면 이제 손실을 좀 회복을 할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실력 발휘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자, 단타 카톡방 어떻게 진행되면 되느냐면요. 자, 이렇게 어, 여러분들에게 매도, 매수 할 수 있도록 안내를 드렸고, 어, 감사하게도 이제 수익 나신 분들께서 이렇게 또 어, 인증 자료 하나씩 다 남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안내를 드렸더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수익이 크게 나고 계시더라. 자, 보시면은 이렇게 또 인증해 주시는 분들이 직접 어, 화면을 이렇게 찍으셔가지고 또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감사하게도 어, 이렇게 보내주시면서 여러분들도 지금 어, 수익장, 장세, 개별 장세에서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다 같이 한번 수익도 내시고 인증샷 이렇게 한 번씩 남겨주시면 더 재밌게 이번 주식시장 어, 이겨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릴게요. 사칠구오 공일이칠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신청해 주시면 제가 어, 카톡방 링크랑 링크랑 코드 번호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요 코드 번호 보내드리면은 요거 그대로 입력하시고 들어오면 되시는 거 아시죠? 자, 제가 단타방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많이 신청해 주셔가지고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는 어, 팔월, 팔월 달에 매수하면 반드시 급등 나오는 바로 숨겨진 대박주 하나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워낙에 장세가 테마주 성향으로 많이 가고 있어요. 특히나 오르는 종목은 더 크게, 더 많이 오르는 성향이 많이 나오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숨겨진 대박 테마주들이 이제 많이 나오고 있는데, 어, 요런 종목 하나를 제가 딱 하나 준비를 했거든요. 어, 목표 수익률은 어, 한 백 퍼센트 이상으로 보고 있는데 일단은 그 내용 한번 보면서 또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보시면은 바로 요겁니다. 대박주 조건에 맞는 종목을 준비를 한 건데 어떤 조건의 종목이냐면 바로 저점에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저점에 있는 종목. 그러니까 아직까지 저점에 있다라는 말은 어, 아직까지 알려지지 않은 테마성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는 거겠죠. 그쵸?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바로 세력들의 대량 수급이 들어와 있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어쨌거나 이 종목 주식이 오르려면은, 급등이 나오려면은 돈이 많이 모여야 된단 말이에요. 그죠? 어, 천억짜리, 시총 천억짜리 기업이 이천억이 돼야지 두 배가 오르는 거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 세력들의 수급이 몰려있는 종목이야말로 몇 배씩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관련주들은 급등 랠리를 시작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최대한 빠르게 좀 잡아주시면 좋겠죠. 특히나 지금 보시면은 이차 전지 종목들 어떻게 됐죠? 이차 전지 소재, 부품, 페라이트 아니면은 초전도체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이차 전지와 연계된 부분이었잖아요. 그렇게 급등 급등 급등이 나오면서 수익률이 못해도 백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까지도 그 이상 나온 종목들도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어, 그런 종목 하나를 지금부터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이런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일단은, 어, 사례 한번 보고 갈게요. 보시면은 바로 요 서남, 이번에 어떻게 됐죠? 급등 한 번에 나와버렸습니다. 뭐 때문에? 뭐 때문에 올랐죠? 그쵸? 바로 초전도체라는 말도 안 되는 성능을 가진 전도체로 인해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차트가 이전에는 바닥권에서 왔다 갔다 했어요. 어, 골든 크로스 딱 나오고 바닥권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한 번에 쏴버렸어요. 보시면은 삼천 원에서 만 오천 원까지 몇 배죠? 다섯 배입니다. 못해도 사에서 오백 퍼센트. 이러니까 제가 목표 수익률을 백 퍼센트만 잡아도 작다라고 <laughs> 느껴집니다. 진짜로. 아까 백 퍼센트 말씀드리면서 뭐 누구는 크게 생각하셨고 누구는 작게 생각할 수 있는데, 어, 제가 봐도 이런 종목들이랑 비교했을 때는 아, 백 퍼센트는 진짜 소소한 수익률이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요즘 테마주의 상승이 이렇다고요. 제이의 서남이 될 수 있는 테마주 하나를 준비했다. 그리고 또 최근에 보시면은 금양 같은 것들 보시면은 사만 원에서 십구만 원까지. 그러니까 한번 상승이 나오고도 끝까지 올라갔다고. 육만 원에 잡았어도 오만 원에 잡았어도 세 배 이상. 못해도 삼백 퍼센트에서 사백 퍼센트. 여러분, 이렇게 테마주들 급등 한번 나오기 시작하면 무섭도록 치고 가는데 제가 잡은 수익률 백 퍼센트 지금도 높게 느껴지시나요? 절대 아닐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은 자, 요렇게 급등이 나오는데 조건이 아까 뭐라고 했죠? 바로 골든 크로스. 자, 보세요. 잘 보세요.
금량 그리고 서남 전부 다 골든크로스 이후에 바닥권 만드는 횡보 흐름 분명하게도 나왔었습니다. 그쵸? 왜냐면은 한번 올라가고 쉬어가는 흐름 통해서 수급을 더 모아가는 흐름이 나왔단 말이에요. 분명 여기 뒤에서 골든크로스 나오고 쉬어가는 흐름. 잘 봐요. 이게 지금 들고 온 종목의 바닥권에서의 흐름인데 지금 보시면은 골든크로스 이후에 바닥권 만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차트가 크게 나와서 그렇지 요걸 쭉 당겨 보시면은 나중에는 선에 가까운 그런 흐름이 나올 거라고. 그리고 주가 급등이 나올 예정이라고요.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가장 중요한 조건 중에 하나가 뭐가 있었죠? 그쵸? 바로 미친 듯한 세력 물량, 매수 물량, 매집 물량. 보세요. 기관, 금융, 사모펀드 미친 듯이 들어왔습니다. 언제? 오월 달에서 사월 달에서 오월 달. 자, 기간 나와 있죠? 잘 보세요. 지금부터 깜짝 놀랍니다. 자, 두 번째 미친 듯한 세력 물량 계속 들어오죠. 보이시죠? 오월 달에서 유월 달입니다. 기간 확인해 보세요. 자, 세 번째 바로 유월 십육일부터 칠월 십삼일까지 미친 듯이 사기 시작합니다. 이제 금융투자까지 투신도 사고 있네요. 그리고 네 번째 미친 듯이 물량 최근에 팔월 달까지도 계속 들어옵니다. 이제는 매도 물량도 없이 계속 들어와요. 투신 쪽은. 이 말이 뭘까요? 그쵸? 이제 쏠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보여드렸던 기간만 해도 벌써 오월 달부터 팔월 달까지 삼 개월 내내 매수만 했어요. 매도 보셨어요 혹시? 간간히 매도 조금씩 나온 거 말고는 미친 듯이 매수했다고. 특히 마지막 달 보세요. 매수 들어온 거 미쳤죠? 이 정도로 지금 매수세가 굉장하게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라고요. 자, 거기다가 가장 중요한 거 바로 매출 자산 총계. 매출 마이너스에다가 뭐 상장 폐지된다거나 이런 내용들 나오면 안 되잖아요. 근데 매출 엄청 잘 나옵니다. <laughs> 보세요. 매출액이 일 점 사조입니다. 일 점 사조. 자산 총계 일 점 육조예요. 근데 근데 시총은 고작 삼천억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이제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아예 바닥권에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요. 아직 알려지지 않은 테마성 재료가 있는 저점 공략주라고요. 세력들은 대량으로 수급이 들어오고 있고 관련주들 이미 올라가고 있고, 근데 이 종목은 아직도 시총 삼천억 원밖에 안 하는 저점 종목이라고요. 매출 자산 총계는 일조 원이 넘어가는데 이러니까 이러니까 제가 근질근질해서 지금 가만히 있을 수가 없다고. 아시겠죠? 자, 요거 종목 받으실 분들, 팔월달 대박나는 종목들 받고 싶으신 분들, 어, 사칠구오 공일이칠 번호 똑똑히 기억하세요. 여기 번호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이번 달 팔월달 대박주 한번 잡아보시고 제 실력 한번 느껴보시라고요. 그리고 그 수익으로 또 구월달 대박주도 다 같이 한번 잡아보자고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대박 문자 기다리고 있겠습니다.